안녕하세요. 점저 준비해요. 오늘 점저는 봉골레 파스타 해 먹을 거예요. 음, 남편은 마늘종 넣은 봉골레 파스타 해줄 거고요. 저는 고사리 삶아 놓은 게 있거든요. 이거 넣어서 조금만 해 먹으려고요. 그리고 오늘, 오늘 면은 이거 링귀네면, 통밀 링귀네면 써줄 거예요. 자, 만들어 볼게요. 그리고 전에 남편이 만들어뒀던 마늘빵이에요. 딱 두 개 남아있어요. 이것도 구워줄 거예요. 집에 전에 바질 키웠었거든요. 이렇게 바질 잎사귀 따가지고 올리브유에 재놨던 거예요. 기름은 이거 써줄게요. 바질 기름. 마늘 볶아주고요. 면도 넣어줬어요. 바지락 넣어줄게요. 와인 조금만 넣어줄게요. 페퍼 좀 뿌려줄게요. 이쯤에서 마늘좀 좀 넣어주고요. 후추도 뿌려주고, 간은 바지락이 짭조름할 수 있으니까 나중에 해줄게요. 간은 괜찮은 것 같아요. 굳이 따로 안 해도 맛있어요. 음, 맛있겠어요. 아, 뜨거워. 남편 거. 네? 남편 거 완성이에요. 제 거예요. 고사리 파스타, 어, 고사리 봉골레 파스타. 맛있게 먹겠습니다.
저희, 저희 숟가락 샀어요. <laughs> 산지 한, 한 사 년 된 것 같아요. 네, 요번에 너무 헌 것 같아서 하나 장만했어요. 제 마늘빵이요. 요거. 어. 자, 고사리 맛있어요. 이거. 제주 고사리예요. 동생이 꺾어 보내준 조-, 고사리예요. <laughs> 맛있다. 음, 맛있어. 음, 맛있어. 맛있어요. 음, 고사리 부드럽다. 음. 안녕하세요. 점심 준비해요. 오늘은 돼지고기 삶아가지고요. 고기국수 해먹고 그 다음에 수육도 조금 먹으려고요. 우선 고기를 먼저 삶아줄게요. 다시마 넣고요. 고기도 넣어줄게요. 오. 어휴, 어휴. 이러고서 한 사십 분만 끓여줄게요. 고기는 잘 삶아진 것 같아요. 이제 뜸만 들이면 될 것 같아요. 한 십 분만 뜸 들여줄게요. 그리고 사골은 비비고 사골 써줄 거고요. 국수는 중면이 있으면 좋은데 집에 중문이, 중면이 없고 요거밖에 없네요. 통밀국수 이거 삶아줄게요. 아, 육수 끓이는 동안에 상추 따와요. 시민농장을 신청했는데요. 떨어졌어요. 그래서 베란다에다가 텃밭을 조그맣게 했죠. 그래서 상추 자, 이 정도만 따줄게요. 갑시다. 오늘은 얇게 얇게 썰어 볼게요. 아, 뜨거. 음. 이거는 국수 위에 올려줘야 되겠어요. 어우, 너무 맛있겠어요. 깨소금 조금 뿌리고요. 미나리 조금 뿌려줄게요. 국수 담아주고요. 됐어요. 음. 여기 미나리랑 미나리 쫑쫑 썰어서 넣었고, 음, 그 다음에 대파도 넣었고요. 청양고추랑 마늘도 다져 넣었어요. 어때요? 좋아요? 음. 맛있게 잡숴요. 오, 상추 따왔어요. 고기 통밀에서요. 통밀국수로 바꿨어요. 음, 고기 너무 부드럽다. 어때요?
음. 이거 쟤야?
제야? 제야가 뭐예요? 아, 제예요. <laughs> 내가 물 주면서 키우는 상추. <laughs> 부끄럽게.
수육 삶을 때 다시마 넣어서 삶으세요. 어, 너무 맛있다. 고기가 부들부들하네. 이거 부들부들한 부위 아니, 아이고요. 부들부들한 부위가 아니거든요. 삼겹 끄트머리, 끄트머리 부위인데. 마늘종 장아찌. 이번에는 음. 음. 어, 맛있다. 간이 세지 않고 슴슴하니 좋다. 음? 맛있어요. 음. 고기 진짜 부드러워요. 음. 맛있어요. 음. 꼭 해서 드세요. 저는 이만 먹을게요. 음.